설탕만 할까?
단짠.
이거 하나만 할까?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단짠.
오늘은 여자친구랑 경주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 천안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먹고 출발합니다. 오이시.
좀 야한데?
역시 여행의 맛.
와, 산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가 더 예뻐.
잘했어. 잘했어는 잘라야 돼.
저희 여기 무슨 쪽샘지구 주차장 주차를 하고 그 향화정에 꼬막 비빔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 황리단길이 아닌가 봐.
이게 황리단길이 아니라고? 이게 무슨 길인데 그러면? This is 차도.
우리 반대인데?
찻길. 아, 반대야? 그럼 차를 가까이 대는 그게 없잖아.
내가 잘못 알았어.
그럼 차를 멀리 댈까? 18분이면 저 거리면 한 10분 이상 차이 날 텐데?
그냥 가.
그냥 갈까?
고마워.
제 여자친구가 길을 잘못 알려준 건 아니고 지금 유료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제일 가까운 데로. 황리단길. 임세 한번 보고 갈까? 우리가 어딨노? 저기 있네. 저희 밥 먹으러 향화정 갑니다. 저희 향화정을 지금 찾으러 가는데 거의 유턴을 한 3번 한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찾아가지고 열심히 가고 있어요. 이럴 때는 뭐라 하면 안 돼요. 그래도 고마워. 구경하게 해줘서.
여기, 여기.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그래도 고마워.
그래도 고마워. 뭐야?
구경하게 해줘서.
여기 도로가 진짜 뭔가 되게 이뻐요.
도로요? 거리라고 하지 않아?
아, 걷는 거리가 되게 이뻐요. 우와. 꼬막 비빔밥입니다. 와, 비주얼 찌는데?
뭔가 꼬막 비빔밥이 아니고 꼬막 볶음밥 같아.
응.
좋네. 나 원래 꼬막 볶음 비빔밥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
나도. 그냥 있으면 먹는.
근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
아니, 내가 벌교 가서 진짜 꼬막을 먹어봤잖아. 근데 거기 엄청 비렸어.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10원빵 먹으려고 줄 섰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디저트를 사면서 디저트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황남옥수수.
큰일 났습니다.
어디 있는 거지?
치즈가 없는데? 와, 진짜 맛있어.
그치? 맛있어?
응.
맛있지?
이게 근데 밑에를 잘 섞어줘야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위에만 소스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역광이야.
진짜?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존맛탱이다.
진짜 맛있어.
이제 어떡해?
이제 쫀득이 먹어야 돼.
지금 이게 한 10분 만에 벌어진 일들이지. 지금 30분 만에 꼬막 비빔밥하고 10원빵, 향남 옥수수, 어?
황남옥수수. 황남옥수수.
향남.
황남.
아, 황남 옥수수? 그리고 쫀득이 먹으러 갑니다 이제.
쫀득이.
오늘의 결제걸.
감사합니다.
Wow. Fantastic baby. <laughs> 와.
맛있어? 나 하나만 넣어줄래.
와. 나 하나 더 먹을래.
더 먹어요, 더 먹어. 황리단길 처음 왔는데 소감이 어때요?
무서워야 했죠. 아, 이거 길거리가 맛있고 디저트가 예쁘네요. <laughs> 아, 여기는 그냥 들어갈 수 있고.
유적지니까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와, 이게 다 왕릉이잖아, 그지? 저기 안에 그럼 시체가 있는 건가?
토양이 되지 않았을까?
아, 그랬으려나?
<laughs>
여기 너무 귀엽다.
귀여워.
말도 안 들어요. 누구 닮아서 그런 건지.
어? <laughs>
<laughs> 아, 해드려. 아, 죄송합니다. 해드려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 입고 가야 돼. 나 민서 사진 찍어줄게.
어? 그래서 사진 잘 찍네?
잘 찍었지?
내 거 한번 봤어?
응? 응?
잘 찍었지?
이게 뭐야?
잘 찍었지 않았어?
죄송한데 저 사진 하나만. 아, 네네.
아, 네네. 사람들 사진 찍어주는 여자친구.
하나, 둘, 셋.
첨성 때 애기 때는 엄청 커 보였는데 지금 다 조그만해 보여.
맞아.
무료 입장. 천마총은 유료 입장.
손맞춤은 뭐야?
총 이름이야.
맞다, 맞다. 아, 진짜 발견. 발견. 발견.
견제 성공.
포토존으로 가야겠지?
Photo spot. 고민하는 여자친구.
이쪽으로 갈까?
자연스럽게 걸어보려고 노력하는 여자친구.
고요하이.
와, 진짜 엄청 크구나. <laughs> 우리가 봤던 그거랑 다르게, 그지?
와.
이게 진짜 대였네.
와.
그거 소릉이었네, 소릉. 소름 돋아.
<laughs> 와, 오빠 이런 거에 웃어주는 여자친구 있어서 좋겠다.
솔직히 방금 좀 재밌지 않았나? 가볼까?
응. 뭘 봐? 오빠 경주 김씨야?
아니? 나 이씨인데?
아, 맞다.
가자. 민수도 인사 한번 해.
인사했어.
인사 한번 드려.
아까 드렸어.
건방지게. 여기가 포토존이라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아주 <gasps> 포토존 많네.
내 묘 앞에서도 이렇게 그 관광지가 돼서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왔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하늘나라 가면 내가 앞에서 사진 찍어줄게.
사람들 많이 모아와.
내 구독자들 많이 오라고 할게.
구독자 없잖아. <laughs>
장 보고 이제 숙소 가서 좀 쉴 겁니다. 숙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와, 진짜 여기 주방, 여기 베란다고, 이렇게 가면 여기가 거실인데 지금 짐 정리가 좀 안 돼 있습니다. 이거 온수풀이에요. 여기 방 앞에 view 보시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있습니다. 와, 방 진짜 좋다. 근데 이게 에어비앤비로 8만원대 방이거든요. 자, 아무튼 뜨끈하게 온수풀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와, 좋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마지막에 펜션 이름 공개합니다. 하하하하하.
엄마 되게 넓다, 근데.
어?
엄청 넓네.
넓지? 와, 잠깐만.
편인데? 편히.
네, 알겠습니다. 저희 회를 많이 사가지고 사치를 부렸습니다.
음.
아침이 밝았습니다. 런닝하러 가야죠. 네?
오빠 러닝 안 한다고 안 일어나고.
이제 런닝하러 갈 거예요.
오빠 내가 러닝 하자고 일어나자고 했는데 오빠가.
11시 체크아웃이라서 빨리 후딱 준비하고 갈게요.
야.
건풀기. 다리에 몸을 풀어야 돼요. 굳이 런하기. 저희 이제 숙소 체크아웃하고 지금 저희 등대 바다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마트 24에서 따뜻한 커피 하세요. 낭만 한번 즐기다 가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다 바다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진짜 위험하다.
근데 여기 바다 낚시 사실 여기 빠지면 거의 죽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잘못해서 넘어지면 그냥 죽는 거라. 와, 지금 어?
우리 돌 키우기 할래? 돌 키우기.
아, 싫어. 나 키우는 것도 힘든데 돌을 어떻게 키우니?
응. 와, 너무 행복하다.
지금 보문호 근처에 있는 순두부찌개, 다슬기탕, 왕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 다슬기탕, 순두부찌개.
이거 넣는 거, 이거 넣는 거 찍어줘.
오케이. 와우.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지금 경주 레저 ATV 타러 왔습니다. 아, 헬멧?
나 핀치터도
저 같은 경우에는 헬멧이 굉장히 고민되는 경우인데요.
아까?
작지 않아요?
오빠 장갑 낄 거야?
뭐.
오늘 대부분 손님은 장갑 안 끼시더라고.
왜요?
아, 그래요?
안 추우니까.
아, 이거 추워서 끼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아. <laughs>
자, 저 따라오실게요.
네.
혹시 타보신 분 계신가요?
저 한 번 타봤습니다.
아, 여기서 타셨나요?
아, 아니에요. 다른 지역에서.
아, 네.
네.
자, 바이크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요게 핸들이고 왼쪽에 잡는 브레이크.
네.
자, 오른쪽에도 있는데 얘는 전혀 쓸모없는 친구입니다. 네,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아, 네.
왼쪽, 항상 왼쪽 브레이크, 왼부, 왼부 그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네. 네.
왼쪽 브레이크.
네.
그리고 여기 검은색 보이시나요?
네.
네.
누르는 엑셀입니다.
아.
아,
자동차로 따지면 오른발이죠.
네.
네. 자, 엑셀 누르실 때 전혀 세게 누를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돼요.
네.
자, 출발해 볼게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방금처럼 하게 되면 낭떠러지에 박혀요. 알겠죠?
무서워.
길이 안 좋죠? 제가 웬만하면 평평한 길로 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를 따라오셔야 그나마 괜찮지. 방금 콩콩 붙었어요. 그죠? 자, 따라오시면 돼요. 자, 할만하죠? 근데 우리 너무 표정이 너무 겁을 먹었죠.
왜 빠지셨어? 민서 내가 빼줄까? 해봐, 해봐. 쭉 가봐, 쭉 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laughs> 나이스. <laughs> 할 수 있어. 먼저 가?
ATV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ATV 재밌네요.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요.
치.
민서 씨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으셨나요?
네.
처음에 거의 막 낭떠러지로 막 가려고 하시던데, 막 뒤에서 봤는데 막 헬멧도 막 이렇게 대각선.
<laughs> 아니 저기 사장님이 나 무면허로 생각하셨을 것 같아. 나 면허 있는데.
멋있다. 세계 유산이래. 어? 뭔가 물에 젖어도 괜찮은 걸로 하는 거 어때? 야, 이런 느낌으로.
그런 게 있어? 네. 어때요? 이걸 이렇게 열면 짠! 오, 멋있는데?
어때?
응.
이제 꿈은 이루어지겠다.
무사와 수신, 무한 능력의 상징이다.
무한 능력의 상징이다?
어.
오케이.
나는 생동과 강인, 신선함의 상징이다.
오케이. 우리 한번 크게 크게 대보자.
나야바라바라인다 신경.
이 감성이거든. 쓰다.
진짜?
너무 쓴데? 없어.
난 괜찮아. 오빠 근데 맛 안 느껴지잖아.
물 아니네. 그냥 물이야. 엄청 시원한데?
나.
저리 내려가 볼까? 불국사 박물관 왔습니다. 여긴 유료인데 안에 촬영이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응.
방금 박물관 갔다 왔는데 근데 어떠셨죠?
저 너무 좋았어요. 사실 여기 밖에는 뭔가 사람들이 많아서 되게 정신없는 느낌이었는데,
사람이 없기도 하고 볼 것도 꽤 많네.
응?
안에
생각보다 되게 잘 돼 있어.
밖에 좁아가지고 잘 몰랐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 2,000원 내고 볼만한데?
응. 근데 불국사는 좀 관광지 느낌이 강해서 막 한적한 그런 걸 생각하고 오면
아, 맞지. 지금 평일인데도 약간 사람 많잖아, 그지?
응. 그래서 박물관이 좋았어.
조심. 어,
우리나라 전통인데 우리 아무것도 몰랐잖아.
맞아, 맞아.
응.
경주 이렇게 1박 2일 동안 놀았고 이제 오늘 천안으로 올라갈 겁니다.
맞아요.
개강하기 전에 그때 여자친구도
졸업기념, 취업기념.
졸업기념 이제 취업도 해가지고 일도 열심히 할 겸 의지를 다지고자 왔습니다. 여기서 산 이 용과 말이 이루어주기를, 소원을 이뤄주기를.
어디 갔지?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붐.